함께하는 이 없이는 이 아름다운 자연의 운치도 날 돋보이게 하는 배경에 불과하다.
물건이 많이 없어졌군. 군옥각에 있던 물건이 전에 비해 많이 줄었어. 내가 수집한 책, 가구, 그리고 장식품들까지 모두 군옥각과 함께 바다로 빠져버렸지. 대부분 그 재난 속에서 파손됐고, 그나마 멀쩡한 일부 물품은 해수면에 떠 있어서 회수하기가 쉽지 않아. 그러려면 해상 작업에 능한 사람이 필요한데 북두가 그것들을 전부 건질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응? 북두한테 건져오라고 시킨 거야?
시켰다는 말은 적절하지 않아. 우린 늘 공평한 거래만 하거든. 돈 말고 다른 보수도 있지? <laughs> 설명하자면 복잡해. 아무튼 북두는 지금 고운각 일대에 있어. 관심 있으면 한번 가봐. 아마 도울 일이 있을 거야.
정말 귀찮은 여자군. 군옥각은 산산조각 나고 안에 있던 물건도 다 망가졌을 텐데 대체 어떻게 건지라는 거야? 여행자? 여기까지 웬일이야? 오, 잘 왔어. 지금 선원들이 다 바빠서 안 그래도 일손이 부족했거든. 봐! 신염까지 불러왔다고.
그러게, 신염이 왜 배에 있어? 공연하러 온 거야?
맞아. 정식 공연은 아니지만 북두 언니가 연회에서 노래해달라고 날 초대했거든.
근데 시작도 하기 전에 은광님의 비서라는 사람이 와서는 북두 언니를 데려갔지 뭐야?
백문인지 백효인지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무튼 또 기발한 생각이 나신 은광님이 나한테 바다에 흩어진 물건을 건져달라고 했어. 대신 대량의 수고비를 챙겨준다나 뭐라나. 자금만 충분히 준다면야? 당연히 해야지. 암튼 물건을 건지려면 작은 배를 써야 돼. 지금 쓸 수 있는 배는 다 사용 중인데 한 척이 부족하네. 배가 있다고? 좋아! 그럼 같이 타고 바다로 나가자. 일손은 많을수록 좋잖아. 빨리 끝내고 축하연을 즐기자고.
어?
여행자, 이게 방금 말한 네 배야? 정말 <laughs> 작고 귀엽네. <laughs> 좋아, 좋아. 물 위에 떠 있는 걸 건지긴 딱이겠어.
좀 좁다는 거 빼고 악기 놓을 자리가 없어.
신염, 네 악기 좀 치워봐.
아, 알았어. 옆으로 옮길게.
응? 악기 밑에 칼날이 있네?
잠깐, 저건 설마 보물사냥단?
바다에서 뭘 하는 거지? 설마 저 녀석들도 물건 건지는 건가? 여행자, 가까이 가보자.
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. 방심했군.
어? 보물사냥단이 해안가로 돌아갔어.
동료들과 합류하려는 걸 거야. 여행자, 배를 더 빨리 몰아서 쫓아가자.
잘못된 결정은 저 녀석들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? <laughs> 따라잡히겠어? 빨리 가서 카르멘 형님 모시고 와!
카르메? 이상한 이름이네.
예전부터 알던 녀석이야. 그 녀석도 왔을 줄은 몰라.
도망칠 수 없다.
열정이 부족해! 야! <laughs> 에이!
징벌의 빛.
뜨끈뜨끈하지?
허무였군. 무념 단절.
이게 바로 진정한 힘이지!
불꽃 좀 터트려볼까?
만만치 않은 상대군. 멈춰! 다들 당장 멈춰! 네 녀석들 눈은 장식이냐? 북두 누님도 못 알아보다니! 에이, 북두 누님 정말 오랜만입니다. 실력이 여전하시군요.
카르멘, 한동안 안 보이더니 살이 많이 쪘네. 더 쪘다간 풀숲에 숨으려고 해도 몸이 다 안 가려지겠어.
누님 농담도 참. <laughs>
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. 이 물건들 나한테 넘겨. 물건만 두고 가면 그냥 보내줄게.
그럼요, 여부가 있겠습니까? 물건들 다 내려놔! 다 여기 있습니다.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이렇게 쉽게 해결되다니.
도망가는 것도 순식간이네.
그 녀석들은 신경 쓰지 말고 바다로 돌아가서 나머지 물건을 건지자고. 맞다! 이 물건들도 배에 실어야 하잖아. <laughs> 여행자, 좀 도와줄래?
에이? 어? 바다 위에 뭐가 떠 있는 것 같아.
잘 안 보이네. 건져서 확인해보자. 배는 내가 몰 테니까 여행자랑 신염은 어서 물건을 건져 올려.
봐, 보물사냥단의 뗏목이야. 왜 아무도 없지?
카르멘 녀석이 다 철수시킨 것 같아. 눈치 하나는 빠르군. 계속 가자고.
흑!
빨리빨리 움직여. 돈 안 되는 것들은 다 버리고 돈 되는 것만 챙겨. 몇 명 더 배에 붙어서 출발 준비해.
동작 그만! 그 물건들도 다 내려놔.
북두 누님, 여긴 어쩐 일로?
너야말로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아, 그게 운 좋게도 바다에 좋은 물건이 있길래 건져 올리고 있었죠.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다 가져가세요. 저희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<laughs>
그래? <laughs> 그럼 다 두고 가.
아이, 그건 너무하십니다. 저희 형제들이 힘들게 건진 건데 빈손으로 가긴 그렇죠.
이건 너희가 건들 물건이 아니야. 두 번 말하네. 당장 내려놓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.
아, 그렇겐 못합니다. 아, 북두 누님, 역시 좀 더 상의를.
하, 시간 끌어서 뭘 하려고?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덤벼. 한번 붙어보자.
누구냐? 급소, 명중,
하! 도망칠 수.
리듬을 따라올 수 있겠어.
후, 그렇네, 그렇소.
명중,
사부의 창수를 감.
급소, 민망하군.
공연 시.
아, 민망하군. 민망하.
에이!
짜자자. 우르르.
징벌의 빛.
내
아,
네, 다 싣고 출발 준비도 끝났습니다, 형님. 그럼
누님도 참 인정사정 안 봐주시네. 후퇴! 전부 후퇴한다!
형님이 후퇴하신다면 우리도 후퇴한다.
으아, 도망가겠어.
정말 죄송합니다, 북두 누님. 조만간 형제들 데리고 사죄하러 찾아뵙겠습니다.
이 녀석들 빨리도 도망가네.
됐어. 어차피 얼마 못 가져갔을 거야. 여기 물건이 꽤 많아서 네 배엔 다 못 싣겠네. 아, 이렇게 하자. 지금 배에 있는 물건을 일단 여기 두자고. 원래 계획대로라면 해룡의 배가 이곳을 지나갈 거야. 우리도 그 배를 타고 같이 돌아가는 거지. 여행자, 넌 먼저 군옥각에 가서 은광한테 말 좀 전해줘. 물건은 거의 다 건졌으니 보수를 준비해두라고. 응, 부탁할게. 카르멘과 류류가 다 온 걸 보면 설마 보물사냥단의 누님도 온 건가? 에휴, 해룡과 애들한테 더 조심하라고 해야겠군.
어서 와. 어때? 북두 쪽은 순조로워? 보물사냥단까지 연루되다니 성가시게 됐군. 이번엔 곱게 물러갔어도 그들이 그렇게 쉽게 포기하진 않을 거야. 하지만 이번 일은 북두에게 맡겨. 이런 일 전문이거든. 물론 보수는 잘 준비해둘 거야. 상황 알려주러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. 너희들을 위해서도 보수를 준비했으니 받아줘. 그럼 난 처리할 일이 있어서 이만. 즐거운 시간 보내렴.